국민연금 제도의 핵심만 전달해드리는 딱 한 정거장 연금보이스. 오늘은 농어업 종사자분들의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해드리는 농어업인 연금보험료 지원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농어업인 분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돕기 위해 농어업인 지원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국민연금을 납부하고 계신 농어업인 분들께 월 최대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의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국민연금이 인정하는 농어업인 지역가입자 혹은 지역 임의 계속가입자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에서 인정하는 농어업인의 요건은 어떻게 될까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아래 표를 확인해주세요. 방금 보신 표와 같이 국민연금에서 인정하는 농어업인의 경우 국민연금 농어업인 확인서 또는 축산업 등록증, 어업 관련 서류 등 관련 업종 종사 서류를 제출하시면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리 농업경영체 또는 어업경영체에 등록하신 분은 별도의 서류 제출 없이 전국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국민연금 고객센터로 유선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종합소득금액이 연 육천만 원 이상이거나 과세표준액의 합계액이 십억 원 이상이면 농어업인 연금보험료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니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지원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지원금액의 경우 농어업 종사자가 신고한 금액, 즉 기준소득월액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기준소득월액이 백삼만 원 이하일 경우 월 연금보험료의 절반을, 기준소득월액이 백삼만 원을 초과할 경우 월 사만 육천삼백오십 원을 지원해드립니다. 농어업인 연금보험료 지원제도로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받으시고 든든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지금까지 국민연금 농어업인 연금보험료 지원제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